서울 홍보도령 출두야! <laughs> 안녕하세요. 서울 구석구석 홍보도령 똘똘이 인사드립니다. <laughs> 오늘은 서울의 중심지에 우뚝 서서 반세기의 역사를 품고 있는 세운상가를 들렀습니다. 금손을 가진 장인들이 모여서 세계의 기운이 이곳으로 모여라! 라는 뜻으로 지어진 세운. 점포 이천여 개와 아파트 구백여 채로 구성된 우리나라 최초의 주상복합 건물이었답니다. 한때 쇠퇴해가는 세운상가를 철거하자는 의견이 분분했는데요. 보존형 개발 계획으로 다시 살아났대요. 휴, 오십 년이 넘는 역사의 메카 세운상가가 사라질 뻔했죠. 낡고 병들었다고 역사를 버리는 건 옳지 않아요. 그렇죠? <laughs> 천구백팔십 년대 말 퍼스널 컴퓨터의 발전으로 전성기를 맞이했던 세운상가. 팔 비트, 십육 비트 컴퓨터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지금은 점점 사라져가는 노래방 반주기, 게임기, 전자오락기 등이 이곳에서 개발되고 제작되었답니다. 그런데 신참격인 용산 전자랜드가 생기고 나서부터 상인과 손님, 기술자들이 눈에 띄게 줄었다는군요. 이천십칠 년 다시 세운 프로젝트로 새로워진 세운상가가 완공되면서 청년 창업, 벤처기업들이 스멀스멀 스멀 이곳으로 몰려들고 있답니다. 건물 삼 층에 있는 세운전자박물관에 들러보시면 세운 삼 세대 이야기의 흐름부터 황금기를 누렸던 각종 전시물과 현재 창조의 메카로 거듭나는 청년들의 창작물들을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꼭, 꼭, 꼭 들러보세요. 그리고 세운상가와 청계상가를 잇는 공공보행 데크를 따라가 보면 발 아래서 청계천을 훤히 내려다볼 수도 있고요. 냉랭한 전자부품 가게 사이사이에 아기자기한 카페와 식당, 책방, 소품 가게 등 구경거리가 짭짤하다니까요. 맛집으로도 소문이 나서 주말엔 줄이 기린 목보다도 더 길게 늘어져 있답니다.
다시 전성기를 꿈꾸는 세운. 오십 년 뜨겁게 열정을 바쳤던, 이젠 할아버지 세대로 퇴색해가는 세운. 여러분의 발길 하나하나가 세운의 꿈을 열어줄 것입니다. 달려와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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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laughs> 그리고 세운에서 바라보는 종묘는 정말 근사하답니다. 내 집 앞마당 같은 호탕한 기분이 마구마구 일어납니다. <laughs> 아! 구 층 세운 옥상에서 보는 도심의 야경은 더 끝내줘요. 동서남북 모든 방향으로 서울 한복판을 무료로 볼 수 있으니, 이야, 오지 않으면 후회 막급이랍니다. 주말 다시 일어서는 세운상가 꼭 들러주세요. 꼭이요, 꼭이요. <laughs> 서울 구석구석 홍보도령 똘똘이 물러납니다. 얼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니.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